옛날 옛날에 한 숲속 마을에 살던 준민 공주가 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엠넷이라는 마녀가 준민 공주를 찾아왔어요. 준민 공주는 처음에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지만 대비로 유혹하는 마녀를 이길 수 없었어요. 그렇게 문을 열어준 준민 공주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마녀가 다녀간 뒤 돌아온 깜냥단들은 준민 공주가 사라졌다는 사실에 큰 슬픔에 빠졌어요. 그리고 곧 이 슬픔은 분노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
준민 공주를 찾아 떠나기 시작한 준민 공주를 찾아 떠나기 시작한 깜냥단들.
준민 공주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